찾아가는 묵상나눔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6장 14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이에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헤롯 왕이 듣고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도다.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일어나느니라 하고, 어떤 이는 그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는 그가 선지자니 옛 선지자 중에 하나와 같다 하되, 헤롯은 듣고 이르되 내가 목 벤 요한 그가 살아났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자기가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에게 장가든 고로 이 여자를 위하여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잡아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로디아가 요한을 원수로 여겨 죽이고자 하였으되 하지 못한 것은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에 크게 번민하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러라. 마침 기회가 좋은 날이 왔으니 곧 헤롯이 자기 생일에 대신들과 천부장들과 갈릴리의 귀인들로 더불어 잔치할세 헤로디아의 딸이 친히 들어와 춤을 추어 헤롯과 그와 함께 앉은 자들을 기쁘게 한지라. 왕이 그 소녀에게 이르되 무엇이든지 네가 원하는 것을 내게 구하라. 내가 주리라 하고 또 맹세하기를 무엇이든지 네가 내게 구하면 내 나라의 절반까지라도 주리라 하거늘, 그가 나가서 그 어머니에게 말하되 내가 무엇을 구하리이까? 그 어머니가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구하라 하니, 그가 곧 왕에게 급히 들어가 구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곧 내게 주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니, 왕이 심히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앉은 자들로 인하여 그를 거절할 수 없는지라. 왕이 곧 시위병 하나를 보내어 요한의 머리를 가져오라 명하니, 그 사람이 나가 옥에서 요한을 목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다가 소녀에게 주니 소녀가 이것을 그 어머니에게 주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듣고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니라. 아멘. 권력을 가진 사람 앞에서 옳은 말을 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 말을 함으로 나에게 얼마나 손해가 될지 가늠조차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요한은 헤롯 왕 앞에서도 아닌 것을 아니라 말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 덕에 단칼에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고요. 옳은 말은 그것을 제대로 아는 것도 중요하고 또 필요할 때 그것을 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잘못된 것을 바르다 주장하는 것도 잘못이고 제대로 알고 있지만 속으로 삼키고 있는 것도 썩 좋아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을 만나서 살아가다 보면 옳은 말을 해야 하지만 이해관계 때문에 삼키기도 하고 때로는 지위 때문에 삼키기도 하고 또 여러 다양한 상황들에 눌려서 삼키는 경우들이 제법 많습니다. 믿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또 믿지 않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오늘도 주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잘 분별하게 하시고 바른 것을 바르다, 그른 것을 그르다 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하루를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나는 어떤 경우에 해야 하는 말을 가장 자주 삼켰었나요? 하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첫 번째, 오늘도 하나님의 공의 아래서 올바른 삶을 잘 깨닫고 추구하게 하옵소서. 두 번째, 사람이나 권력이나 관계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는 믿음을 주옵소서. 세 번째, 이 나라와 이 민족의 교회의 부패와 타락한 곳이 어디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주님께서 수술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